안녕하세요. 배서희TV입니다. 오늘은 여군 후배를 모셨는데요. 어떤 분인지 직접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군대 나온 여자 신나라입니다. 저는 2014년도에 육군 소위로 임관을 해서요. 정훈장교로 6년 4개월 복무하고 육군 대위로 2020년도에 전역했습니다. 얼마 전에는 군대나온여자인데요 라는 책을 썼고요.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군 생활을 6년 하셨고 지금 전역한 지 4년 차 되셨네요.
네, 4년. 네.
출신은 어떻게 되시죠?
ROTC 52기로 임관했습니다.
그 당시 ROTC 하실 때 여군 생도들은 몇 명 정도였어요?
네. ROTC 52기가 여군 2기예요. ROTC 51기 선배들이 한 20, 30명 정도 됐던 것 같고요. 저희는 한 250명 정도 됐습니다.
그러면 정훈 장교로 임무 수행을 군에서 하셨다고 했는데 어느 지역 위주로 다니셨어요?
저는 6년 4개월 동안 전후방을 옮겨 다녔는데요. 처음에는 강원도 인제 12사단, 강원도 홍천 11사단, 그 다음에 용산에서 근무했습니다.
용산을 제외하고는 정말 쉽지 않은 <laughs> 부대에 계셨는데 그러면 군대 나온 여자 책을 군대 나오고 나서 쓰신 거죠?
네. 네. 근데 나오고 썼습니다.
만약 군에서 썼다면 아직 군대 나온 여자는 아닌데 책을 쓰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될까요?
<laughs> 제가 전역하고요. 그동안 6년 4개월이면 나름대로 풀 썰이 많다고 생각을 했고요. 전역하니까 시간도 많은 거예요. 블로그를 하나 개설을 해가지고 일주일에 한 두세 편 올리면 사람들이 많이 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연재를 하게 됐습니다. 습니다.
그렇게 연재된 것이 지금의 책으로 나오게 된 거죠.
네네, 맞아요.
그러면 책을 내겠다고 먼저 생각을 하고 이제 출판사에 투고를 하신 거네요?
사실은 책을 내겠다고 쓴 건 아니고요. 좀 심심하고 시간이 많았었는데 친구들이 이거는 된다. 지금 여성 직업인에 대한 관심이 많아서 이 책은 될 거다라고 생각해서 출판사에 먼저 투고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책 나온 지는 몇 개월 됐어요?
한 3, 4개월 됐어요.
얼마 안 된 이 따끈따끈한 책이고 여군 출신이 쓴 책은 사실 많이 없거든요.
네, 따끈따끈. <laughs> 네.
군대에 관련된 책을 쓰셨는데 주로 어떤 내용일까요?
사실은 여군이라고 생각하면 사람들이 특수한 임무를 맡거나 눈에 띄는 업무를 맡는다고 보기 쉬운데요. 저는 그냥 군인 중에 한 명으로서 일상을 미생처럼 살아가는 직장인의 한 명으로서 담담하게 풀어 쓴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런 책들을 어느 대상자들이 자주 읽을까요?
최초에는 여군을 꿈꾸는 학생들을 생각하고 썼는데요. 읽어주시는 분들은 군인들을 자녀분들으로 둔 부모님들도 많이 읽고 계신 것 같아요.
군대 나온 여자 정말 많은 분들이 직접 구매하셔서 읽어봐 주시길 바라고요. 그렇다면 군에서 전역을 결심하게 된 계기? 왜 끝까지 군생활 하지 않고 조금 일찍 나왔다고 보거든요.
네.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장기복무 선발이 안 됐습니다. 전 끝까지 많이 하고 싶었는데요. 장기복무 선발이 안 되니까 정신승리를 해야 되잖아요. 내가 20대를 군에다 헌신했으니까 30살부터는 내 마음대로 편하게 살아보자 라는 생각도 있었고요. 제가 사실은 아버지가 직업 군인이셨어요. 육군 원사로 전역하셨는데 사실 평생을 군 문화에 젖어 살다 보니까 내가 모르는 다른 사회를 좀 알아가고 싶다라는 생각에 전역을 계획하게 됐습니다.
그럼 전역을 준비하면서 사회에 나가서 내가 어떤 일을 해야겠다라고 계획하신 게 있을까요?
네. 아니요, 사실은 없고요. 제가 육군 대위로 전역했으니까 대기업에서 러브콜을 많이 불러주겠지? 이런 막연한 기대를 하고 전역을 했던 것 같아요.
막상 나와보니 어떨까요?
<laughs> 제 전역한 거 아무도 모르시더라고요.
<laughs> 내가 어필하지 않으면 대기업이 알아서 찾아줄 수가 없죠.
<laughs> 네, 네, 네.
그럼 지금은 하고 계신 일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지금은 대기업 그룹사에서 세일즈 업무 맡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이제 출퇴근하는 일을 하시네요.
네.
그 일을 하신 지는 몇 년 차?
지금 전역하고 4년 됐는데 세 번째 회사를 다니고 있고요. 지금 회사는 1년째 다니고 있습니다.
아, 그럼 이직을 계속하면서 일을 찾아가신 거네요.
네. 네.
군에서 장기가 안 돼서 나오셨지만 군에 나오기 전에 그래도 어느 정도 군 업무를 하면서 사회에 나가려고 할 때 좀 두려움 같은 건 있지 않았을까?
막연한 두려움이 너무 컸습니다. 제가 군에서 초급 간부를 넘어서 6년, 7년 하고 있으면 나름대로 중기 복무 간부인데 사회 나가면 완전 사회 초년생이잖아요.
네.
그래서 누가 나의 가치를 알아봐 줄 수 있을까? 군복무의 경력을 인정해 줄까라는 두려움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군에서 나와서 지금 사회생활을 활발하게 하고 계신데 군에 있었던 것들이 도움되는 분야가 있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네. 사실 하나부터 열까지 다 도움이 되고 사회생활에 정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경험들이었는데요. 맨 첫 번째로 꼽자면 상황 대처 능력인 것 같아요. 제가 전방에서 군생활을 시작하다 보니까 적 도발이나 날씨나 외부적인 상황들로 인해서 훈련도 못하게 되고 제가 계획했던 업무도 못하게 되고 그랬을 때 처음 한두 번은 좌절을 했는데 두 번, 세 번 경험하고 나다 보니까 상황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능력이랑 내 계획이 어그러졌을 때 그대로 진행할 수 있는 대처 능력을 기른 것 같은데 그게 사회생활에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사회인분들이 이제 나라씨를 겪으면서 군 출신인 걸 알잖아요. 그럴 때 이제 반응은 어떨까요?
처음에 다 알고 뽑으시니까 쟤는 군인 출신이구나 알고 계시긴 하는데 똑같은 상황에서 저와 같은 사회생활 연차랑 군복무하고 나온 연차랑 저연차긴 하지만 같은 일이 있었을 때 역시 군인 출신답게 신속하고 침착하다, 대담하다 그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진짜로 그렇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 선입견일 수도 있는데 군인이라고 하면 정말 그렇게 많이 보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진짜로 그렇습니다.
맞아요.
<laughs> 그러면 군에서 나왔더니 이건 군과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좋더라 하는 부분이 있을까요?
<laughs> <laughs> 자유의 맛이죠.
아, 자유의 맛.
<laughs> 옛날에는 이제 군대에서는 일이 늦어지면 사실 퇴근 생각을 잘 못했어요. 아, 내가 여기서 자고 갈 수도 있겠구나. 내일 아침에 퇴근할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은 회사에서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어도 아, 오늘 퇴근은 하겠구나. 내가 사무실에서 잠은 자지 않겠구나. 이런 생각도 있고요. 주말에 여행을 어디를 가든 누구에게도 보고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 그런 자유의 맛입니다.
그러면 반대로 사회생활 하면서 아, 이럴 때는 군대가 훨씬 낫구나라는 게 있을까요?
아, 네. 두 가지인데 하나는 급여예요. 군에 있을 때는 수당도 많이 나왔고 오래 근무하다 보니까 봉급도 높아졌었는데 사회 나오니까 기준을 처음부터 시작하는 느낌이 있었고 두 번째는 군 부대에선 가족같이 지냈거든요. 간부들도 그렇고 병사들도 그렇고 사회 나오니까 딱히 선후배라는 개념도 크지 않고 또 회사 구성원들끼리 가족 같다, 끈끈하다 이런 좀 못 느끼겠더라고요.
군대만의 정말 끈끈한 전우애라는 거는 사회에서는 사실 맛보기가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그럼 정훈 장교 시절 인제, 홍천 이런 데 근무하셨을 때 군생활 위기가 이런 순간이 있었다라는 거 어떤 거 있었을까요?
네. 사실은 개인적인 부분이 큰데 23살, 24살에 장교로 임관하고 가족도 없고 친구도 없는 오지의 전방 부대로 갔습니다. 그래서 인제로 가고 한 3, 4개월 있다가는 향수병이 오는 거예요. 제가 서울 사람인데 가족들이랑 친구들 다 서울에 두고 혼자 내가 꿈을 찾아서 국가를 위해서 왔다고는 하지만 외로움이 몰려왔고 관사 같은 것도 노후되고 화장품을 사려고 스킨푸드나 이니스프리가 어딨냐고 물어보면 속초까지 가셔야 된다, 서울에 가셔야 된다 이런 얘기를 들으니까 소외감도 들고 많이 외로웠습니다.
그럼 정훈 장교 임무 생활하면서 가장 뿌듯했거나 정말 특별한 임무가 있었다면 어떤 게 있었을까요?
저는 아직도 기억에 남는 게 강원도 인제는 눈의 왕국이라고 불릴 정도로 눈이 많이 와요. 적게 오면 사람 무릎 높이, 허리 높이까지 오는데 그때 전방 GOP 철책에는 더 많이 올 거 아닙니까? GOP에 근무하는 동기를 통해서 눈이 많이 내리는데도 철책 근무를 하는 장병들 사진을 찍어서 바로 육군본부로 보냈는데요. 원래는 사단, 군단, 군사령부 이렇게 거쳐서 보고를 하고 사진을 보내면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습니까? 그때 저는 그게 급박하고 굉장히 현장감 있는 사진이라고 생각해서 육군본부에 직접 보냈고 그 사진을 보낸 이후로 표창을 받아서 정훈 병과장님 표창을 받은 게 뿌듯한 일로 남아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제가 최근에 정훈장교 출신 분들을 많이 만났는데 제가 사실 정훈병과를 선망했다라는 거는 비하인드 스토리를 하고 제 2부에서는 ROTC 출신이시잖아요.
네. <laughs> 네.
여성으로서 ROTC 출신에 대한 스토리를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잠시 후에 뵐게요.
<laughs>